자, 오늘의 메뉴는 아까 양이님이 사주시는 거예요. 애플망고 치즈 빙수입니다. 치즈 조각들과 애플망고가 엄청 많이 보이죠? 지금 약간 설 익어가지고 설 익었어. 야, 핀트야 잡아라. 추후에 더 많은 연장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이거 아껴 먹고 싶은데? 이건 뭐야?
이쁘게 말하는 법 연습 중이에요. 하트 무지개 수정 구슬 돼지 같은 놈 수정 구슬 무지개 하트.
감사합니다. 이쁘게 말 잘하시네요. <laughs> 고맙습니다. 자, 얼음 조각이랑 같이 딱 해가지고, 와, 이거 설 익었어, 설 익었어. 와. 거의 눈꽃 빙수 느낌? 초점을 얘가 잘 못 잡네. 내 얼굴만 초점 잡어. 요거 잡어. 내 얼굴 안 나오잖아. 잡어. 예쁘게 꾸미면 예쁜 말이야? 다 먹기로 했다고? 다 먹긴 먹을 건데 한 번에 다 먹기는 좀 그런데. 아, 이거 얼음 자체가 맛있어. 중간에 연유층도 따로 있고. 야, 설빙은 진짜 가성비다.
I can eat it for Kuma. That's not gonna happen. I can eat all. 네. 이해신님 어서오세요. 설빙이 가성비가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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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이런 걸 만들어낼 생각을 했을까? 그러니까. 그럼 EH라고 뭐라 불러? 아유, 이것도 아이스크림이네. 원래는 가성비가 아니었는데 요즘 물가가 비싸니까 이게 가성비가 돼버렸어. 요즘에 그냥 바닐라 라떼 하나만 해도 한 4, 5천 원 하잖아. 카페라떼 뭐 이런 거 너무 비싸. 그치? 영화 보러 가고 코인 노래방 간다고? 누구랑요? 어? 근데 왜 아이디가 바뀌었어?
아, 롯데팥빙수 그것도 맛있지. 아. 야, 카페 비싸. Expensive. 장군이 집에 갔어. 이틀 전에 감. 망고 설빙. 모카님 어서오세요. 치즈 망고 설빙. 치즈도 같이 있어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얼마 안 먹었는데. 아, 저거 케야기님이 한 번에 쓰신다고 해가지고 잠시 만들어 온 거야. 아, 그거 취소 안 했구나. 영국 마트는 우리나라에 비하면 정말 싸요. 영국이 싸요? 물가가? 영국 마트 물가가? 아, 쓸 수 있다고? 언제든 쓸 때 얘기해. 맞춤으로 만들어드림. 아, 외식을 하면 엄청 비싸고 마트는 훨씬 싸고. 6,496원이래. 야, 비싸긴 하다.
마트에 그레이드가 등급이 있어? Korea better price라는데? 파블로는? <laughs> 파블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된 한국이 더 낫나봐. 아, 싸게 먹으려면 좀 저렴한 마트를 가면 된다고? 그 마트 가격이 많이 틀린가? 맞아. 우리나라에서는 야채값이나 과일값이 너무 비싸. 딱 반 먹었습니다. 반은 아꼈다가 조금 이따 먹을게요. 딱 반 먹었어, 반. 휴. 잘 먹었습니다. 아, 근데 맛있다. 아, 애플망고가 적당히 달달하고 밑에 있는 연유랑 망고 시럽인가 이게? 망고 시럽 같은 게 층으로 져 있어가지고 파먹는 맛이 있구만.